아, 홍콩은 야경으로 유명하죠. 예. 사실 남산에 올라가면 더 좋죠. 근데 일단 홍콩 첫날 이렇게 야경을 한번 찍어봅니다. 예. 아하. 예전에 부산 갔는데 이거보다 더 멋있더라고요. 예. 전 서울 살지만, 그쵸? 이 호텔 그 이, 이쪽, 이쪽, 이쪽으로 쭉 걸어가면 이제 침사추이가 나와요. 내일, 어, 이번 주에 침사추이 한번 가볼 건데, 음, 그리고 지금 일월에 홍콩 날씨 엄청 춥습니다. 자, 홍콩의 야경 한번 보시죠. 이렇게 뭐 별거 없고, 결론은 남산에서 보면 더 멋있다.